웨슬레의 구원의 확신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교리의 근원. 이 교리는 어디로부터 비롯이 되었을까요? 구원의 확신에 관한 교리는 웨슬레의 선교 초기부터 강조한 것으로 현재적 구원의 확신이 신자들의 특권이라고 주장하였으며 그것을 결여한 경우에는 계속 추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웨슬레안들을 칼빈주의자들이나 루터란들 혹은 다른 신학 베이스의 사람들 혹은 신학자들이 비판할 때 구원의 확신이 없다, 버림받을 가능성 때문에 성도들에게 두려움과 불안만 조성한다라는 비판이 많이 있는데, 사실은 웨슬레는 그의 선교 초기 때부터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주장을 했습니다. 이것이 신자들의 특권이며 그것이 없을 경우에는 계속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었습니다. 이 교리가 중요한 것은 그것이 위험한 혁신으로 간주되던 시대에 그가 재강조하였다는 뜻입니다. 웨슬레에게 이 교리는 가까이는 모라비안 교도였고 또 멀리는 청교도였습니다. 그때 당시로도 그 영국 내에서 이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는 좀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이러한 교리가 있었고 웨슬레가 그것을 발굴해내어서 다시 재강조했었습니다. 어디서 영향을 받았냐 하면 모라비안 교도, 루터란들 중에 한 교파죠. 모라비안 교도들, 그리고 멀리는 청교도였었습니다. 그러나 이 교리는 종교개혁자들의 사상과 더 나아가 초대 교부들에게도 발견된다. 그런데 이 교리의 근원은 성경에서 출발한다. 거슬러 올라가니까 종교개혁자들, 그리고 좀 더 위에 초대 교부들, 그리고 가장 근원적으로는 성경에서 이 교리가 발견됩니다. 웨슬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시된 이 진리는 단 한 번만이 아니요 또 불명료하거나 우연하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자주 그리고 분명하게 엄숙하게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의 자녀의 독특한 특권의 하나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확신의 교리를 지금 웨슬레의 방법에서 그의 성경 해석법 또는 신학 방법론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의 성경 해석법은 성경의 진리를 이성의 빛에 따라 해석하고 그것을 교회 전통에 비추어서 이해하고 나아가 신자의 체험에서 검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웨슬레는 이러한 성경 해석법을 밟아왔습니다. 진리된 성경에서 시작이 되고 또 이것을 이성에 의해서 해석을 하고 또 교회 전통에 비추어서 이해하고 마지막은 체험입니다. 체험. 신자의 체험에서 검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령 이 네 단계 중에 만약에 성경에는 있고 이성도 이해하고 전통, 이성도 해석할 수 있고 전통도 이해할 수 있는데 체험이 없다. 그러면 문제가 있겠죠. 근데 체험도 있고 전통도 있고 이성도 있는데 성경에 없다. 이것은 교리로서 인정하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이성, 전통, 체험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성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증거의 성격, 이 구원의 확신의 교리에는 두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성령의 직접 증거와 두 번째 성령의 간접 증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의 직접 증거는 내적 인상이라고 합니다. 성령의 직접 증거는 영혼 위에 나타나는 하나의 내적 인상인데 하나님의 영이 이것을 통하여 나에게, 나의 영에게, 나의 영에게입니다. 직접 증거하는 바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사랑하셨으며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셨다는 것과 또한 나의 모든 죄는 도말되었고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과 화목되었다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아느냐 하면 내적 인상으로 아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잖아요. 믿는 사람은. 그러면 성령께서 이미 내주하셨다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용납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내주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시는 겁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예수께서 너를 위해 희생했고 또 너의 모든 죄는 용서받았고 하나님과 나와 화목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적 인상인데 이것은 어디 담벼락에 적혀 있는 것도 아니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근본적인 것은 성경에서의 객관적인 증거로부터 나오지만 이것은 누가 목회자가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해줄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자 자신이, 거듭난 신자 자신이 안에 내가 자기 안에 내주하여 계신 성령님으로부터 증거를 받는 것입니다. 일종의 impression입니다. 감동입니다. 성령께서 이런 감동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령께서 주신 감동에 의해서 음성으로 들릴 수도 있고 그냥 단지 내적 감동으로 느낄 수도 있고 환상이나 꿈을 통해서 혹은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감동들을 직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거듭난 사람이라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정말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면 성령께서 주시는 내적 인상을 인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직접 증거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이런 내적 인상을 통해서 자신이 구원받은 줄 알 수 있습니다. 질문을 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내적 인상을 말하면 신비주의자라는 비판, 늘 누가 하냐면 칼빈주의자들이 하곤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근본적으로 칼빈주의자들의 대표적인 주장이 뭘까요? 칼빈주의자들의 대표적인 주장은 이중예정론, 예정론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극단적으로 강조해서 인간의 책임있는 반응, 인간의 역할을 완전 0%로 무시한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만큼은. 그래서 첫 번째가 칼빈주의자들은 이중예정론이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은사중지론입니다. 은사중지론자. 그래서 칼빈뿐만 <clears throat> 아니라 칼빈주의자들은 은사가 중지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성경 이외에 다른 계시는 있을 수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끝으로 정경, 성경 이외에 다른 계시는 없지만 그 이후에도 성령의 은사들은 존재해 왔습니다. 병을 고치는 신유의 은사라든지 방언이나 통변이나 예언이나 혹은 기적의 은사들, 믿음의 은사들, 영분별 은사들, 이런 권면 은사 등등 이런 은사들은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계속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폐지됐다는 증거가 성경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은사들은 지금도 유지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성경과 같은 계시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근데 칼빈주의자들의 대표적인 특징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 은사중지론에 의하면 여기에 영향받은 사람들은 이런 성령께서 주시는 모든 믿는 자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이 내적 인상에 대해서 신비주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얘기하는 구원의 확신은 어떤 공식적인 구원의 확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칼빈도 이 내적 인상에 대해서 직접적인 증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근데 실제로 이 시대의 많은 칼빈주의자들은 이것조차도 사실은 여기에 초점을 두지 않습니다. 객관적인 증거에만 사실은 초점을 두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떤 오류나 폐단이 생길 수 있냐면 공식적인 구원의 확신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공식적이라는 것이 오피셜이라는 뜻이 아니라 인수분해 공식과 같은 공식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써 고백만 하면 구원받았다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 수많은 거짓된 신자들이 양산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 구원받았는지에 대해서 분별하고 그렇게 주관적으로 자신의 신앙을 성령께서 주신 내적 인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네가 입으로 고백만 하면 너는 구원받은 것이다. 이렇게 어떤 일종의 전통과 새로운 전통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사실 칼빈하고 정통 칼빈주의자들과도 다르게 이 시대에 많은 칼빈주의자들과 그것을 추종하는 많은 신학자들이 이 은사중지론자 입장에서 성령께서 주신 내적 인상을 신비주의자라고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성령 해방죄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 성령의 간접 증거. 이것은 뭐냐? 우리 영의 증거입니다. 성령의 간접 증거는 우리 영의 증거로서 이는 성령이 우리 영에게 증거하면 우리 영이나 자신에게 같은 내용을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웨슬레는 이를 선한 양심의 증거라고 불렀습니다. 아주 똑같다고는 할 수 없으나 그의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증거와 같은 것이니 이는 우리가 우리 영 안에서 느끼는 것을 곰곰이 생각하여 행하거나 또는 이성적으로 추리한 결과에서 나오는 확신이다. 엄격히 말해 부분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리고 부분적으로는 우리 자신의 체험에서 얻은 결론이다. 곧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신다. 이와 같은 체험 또는 내적 의식은 나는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말한다고 나는 이성적 결론 짓는다. 이게 뭐냐면 직접 증거는 내적 인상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느끼는 것이고요. 간접 증거는 이것은 우리 영의 증거인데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다. 나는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있다. 즉 성령의 열매가 뭐냐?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려고 하고 교회 열심히 출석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자 하고 거룩을 더 추구하는 이런 성령의 열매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절제 등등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게 되면은 그런 거룩하고 사랑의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이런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 있으니 그래서 이성적으로 추리해 보니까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왜냐하면 성경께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이. 그래서 이런 이성적인 추리의 결과로서 우리의 선한 양심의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간접 증거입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구원받았다는 확신 혹은 지금 구원 안에 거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다는 것이 진리라면 내가 지금 구원에 위험하고 또한 타락하였을 경우 버림받을지도 모른다 불안이 있다는 것도 진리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지금 구원 안에 거하고 있다는 확신이 이게 사실이라면 혹은 내가 지금 타락해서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우리 안에 존재할 수도 있다면 이것은 진리인가 거짓인가? 자, 지금 내가 구원받았다는 구원의 확신, 이것의 근본이 뭐죠? 가장 직접적인 근본은 성경이지만 결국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거 내적 인상으로 직간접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 지금 현재 구원의 확신입니다. 즉 근본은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이 확신에만 머물러 있고 방종해서 아, 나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라는 거짓 복음에 감염이 될 수 있어요. 코로나에 감염이 될 수 있듯이. 그래서 타락할 수 있습니다. 타락해서 세상으로 가버리고 범죄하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불법을 행했던 장로, 정치인 장로 한 명 있었죠. 교회를 이용해서 부정부패하고 거짓말하고 교회를 이용해서 자신의 부의 축적의 수단으로 삼고 그래서 결국 자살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버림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타락했을 경우에 그러면 그 사람에게 성령께서 계속 너는 그래도 괜찮아 라고 확신을 주실까요? 네버, 네버, 네버. 절대 주지 않습니다. 너 그렇게 살다가 버림받을 수도 있어. 누구죠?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한다. 사도 바울도 흔들리는 순간이 있었겠죠. 자기가 사도고 교회 가장 높은 지도자고 수많은 기적과 교회들을 세웠는데 자기도 흔들릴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육신에 의해서. 그럴 때 성령께서 뭘 주시죠? 버림받을지도 모르는 불안을 주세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성령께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빨간불을 켜주시는 거예요. 너 이렇게 살다가 성령을 소멸시킬 수도 있어. 그렇게 경고해 주시는 불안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진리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웨슬레 주장대로 혹은 종교 개혁자들 혹은 초대 교부들 성경의 주장대로 지금 내가 정말 구원받았고 그리고 하나님 십자가의 좁은 길을 계속 가고 있다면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자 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성경에서 주시는 내적 확신, 지금도 괜찮아, 앞으로도 너는 괜찮을 거라는 구원의 확신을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확신에 머물러서 방종하게 되고 타락하게 된다면 자기가 서 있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두려워하라 그랬죠. 그리고 실제로 넘어지고 타락하고 사도 사울과 같이, 사울왕과 같이 타락해버리면, 그리고 밧세바를 범했던 다윗과 같이 타락해버리면 선지자가 와서 뭐라 그랬죠? 경고했어요. 그 경고를 듣고 불안을 느껴야 돼요. 그래서 이 불안이 없는 상태를 우리는 계속 추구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타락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뜻대로 계속적으로 순종해야 되고, 그래서 날마다 우리 받은 흰옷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 날마다 하나님을 기도해서 우리 영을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씻어낼 건 씻어내고 돌이킬 건 돌이키고 그렇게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주님 오라 하실 때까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그 생활을 깨끗하게 흰옷을 빠는 생활을 지속적으로 할 때 이 정도 불안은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불안 없는 삶이 가능할 거예요. 네, 가능합니다. 이 불안 없는 삶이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잘못된 것이에요. 이런 불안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 늘 깨어 기도하고 세상을 포기하고 하나님 뜻대로 천성을 향해 달려나갈 때 이 불안이 없이 온전한 100% 확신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확신만 있다고 주장하는 이런 교리 안에 머무는 것은 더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구원의 확신뿐만 아니라 버림받을지도 모르는 불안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교리에 머물면 우리가 더 깨어 있을 수 있고 우리가 더 근신할 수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 불안이 없는 100% 주관적 객관적 확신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성경적인 구원의 확신입니다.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성도들에게 너 그렇게 타락하면 버림받을 수도 있어라는 얘기를 하면 많은 성도들이 벌벌벌 떨고 불안해하고 눈물 흘릴지도 모른다는 그런 소심한 생각에 이것을 이 구원의 확신의 교리를 올바르게 100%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그 영혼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현대 한국교회가 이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구원의 확신만 얘기하고 있어요. 타락했을 때 버림받을 수도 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버림이 될까 두려워한다. 이 말씀을 성경에서 지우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에 뭐라 했어요? 이 말씀 1.1획이라도 지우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올바른 성경, 그것이 정말로 두렵고 위험하고 그렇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정도를 가르쳐줘야 돼요. 사견을 가르쳐주면 안 돼요. 정도를 가르쳐줬을 때 성도들은 올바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구원의 확신론 두 번째 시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